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하나금융그룹 핫튜버예요.
하츄!
오늘 주제는 윤겸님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저는 이걸 끼고 일해야 능률이 올라갑니다.
눈이 너무 분노에 차 있어. 막.
맑은 눈의 서윤겸이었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MZ들의 문화.
MZ라고 하는 바운더리는 회식을 같이 하고 싶은 그 모임의 정도가 그게 MZ 저희 지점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네. 회식에 껴요, 안 껴요?
아직까진 껴요.
네.
저 밥 사주니까.
아, 아마 본인이 모르는 회식이 더 있는 거 아닐까요?
밥 사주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는데.
<laughs>
저 약간 MZ가 간당간당한 것 같은데요.
그래서 소품을 준비했어요. 네.
뭐야?
아, 저거 외계인!
맞아 이거? <laughs>
지금
이게 요새 인싸 안경이라고 해서 <laughs> 핵인싸들이
인싸 안경.
아, 찰떡이다.
끼는 안경이에요. 네.
이렇게 가자.
찰떡이라고?
어머, 어머.
예쁜가요? 예쁜가요? 요즘 MZ들은 일단은 눈치를 안 보는 것 같아요. 눈치 안 보고 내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행동 해야 되고.
내 할 일은 내가 알아서 다 잘 하고
남의 할 일은 뭐 남의 할 일이죠, 그죠?
확실히 딱 맺고 끊음이 있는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제일 최근에 들었을 때 그냥 좋았던 게 중꺾마?
아, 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아, 와, 이렇게 공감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아저씨 같았어.
이런.
아, 자만추인 줄 알았네.
점매추.
그것도 두 가지 의미가
두 가지
근데 이제
있다면서요.
요즘 자만추랑
바뀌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자만추랑 지금의 자만추.
모른 참
<laughs> 우리 때 자만추는 뭐다?
아, 이렇게
자연스럽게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자연스럽게.
뭔데 지금은?
그런 거 있어요. 예, 그렇습니다.
가려. 또
700 있대요. 700.
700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할 때 700 700 700 700.
아, 이게 포용어에서
각출하는 그 어플 있잖아요. 완전 그냥 자연스럽게 터치를 하더라고. 우리 때는 이번에 내가 살게. 그래, 이 차는 네가 사. 이런 거잖아요. 근데 아니야, 요새는.
주세요 기능도 있고.
맞아, 주세요.
어른들이 같이 먹고 아, 내가 살게 내가 살게 하잖아요. 저는 속으로 응원해요. 아무나 이겨라.
그러니까 나는 너무 이렇게 딱딱 잘라가지고 다 터치하는 게 좀 충격이었어. 뭐 낭만이 없는 것 같은 느낌?
야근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야근하고 짜장면도 시켜 먹고 <laughs> 사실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딱 퇴근 시간만 이제 지나면은 나 이제 퇴근해야 되는데 왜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고.
유니폼도 없어졌으니까.
유니폼.
아, 그렇죠.
맞다. 남자들도 정장이었어요. 유니폼은 아니지만 무조건 넥타이, 타이가 있었는데
정장에 타이 있었고 노타이 된 게.
요즘은 청바지도 입는다고 하던데 실제로 다 입으세요?
네. 네, 저희 지금.
그 정도는 아닙니다.
그래요? 저희는 있는데.
그러니까 근데 저는 뭔가 나는 내가 그냥 금융인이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뭔가 너무 청바지스러운 그런 너무 그런 거는 자존심이 약간 용납 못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나만 그런 거예요. 청바지 많이 입으세요. 찢어졌다, 야. 야, 너
꼰대 이거 꼰대 꼰대 이거.
너 여기 찢어졌다, 야. 야, 야.
아니
들어보니까는 MZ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가려보고자 밸런스 게임 한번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약속의 기준이 여자친구랑 아 그러면은 그럼
여자친구.
근데 기념일이야, 막.
뭐
맞아, 맞아.
그럼 뭐 그러면은 당연히 여자친구한테 가야죠.
생일이야, 여자친구 생일.
여자친구한테 가야죠.
뭐라고 갈 거예요, 그러면? 지점장님이 광수 대리, 요새 우리 실적도 진짜 좀 안 좋은데 단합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
전 직원들이 한마음이 돼서 한 명도 빠지지 말고 열애 없이.
우리 한번 회식해서 건배사도 하고 단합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너무 싫어. 네.
약속 없지?
있는데요.
무슨 약속?
여자친구 생일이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 생일. 지점은 지금 존망이 걸려 있는데, 지점에 존폐가 걸려 있는데 여자친구 생일은 내년에도 오잖아.
좀. 네. 헤어지면 책임지실 거냐 이렇게까지 얘기할 것 같아요.
헤어지면 책임지실 거냐?
그럼 그렇게 해야지 그럼.
오, 멋있는데? 책임질게 임마.
에?
그럼 저도 사실 제가 상황극 이렇게 했지만 저도 갈 것 같아요. 예. 그거를 이해 못하면은 나는 뭔가 회사에 실망할 것 같아.
많이 실망하죠.
예. 자, 오늘 저희 1화 때보다 좀 많이 편해진 것 같은데. 그죠? 아, 말 놓을까? 우리 MZ인데?
와, 바로 응 나왔어.
<laughs> 오늘 MZ 오피스에 대해서 핫토킹어바웃 나눠봤고요. 지금까지 하나금융그룹 핫튜버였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제발.